고당도 플랫폼. 오늘은 또 새로운 이 뭐라 해야 되나 단련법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OTT가 떠나고 이 그 빈자리를 오늘은 갑자기 그 뭐라 해야 되나 서글퍼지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그나마 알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오늘 그 기쁜 마음에 내가 그 과일 장사의 스탠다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과일 장사는 이제 전문용어로 얘기할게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냥 더 편하게 얘기해 줄게. 브랜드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브랜드 정체성이 뭔가 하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게 포스가 이제 그 3개월밖에 안 나오거든. 한번 봐요. 이제 이 10월 달이잖아. 이러면 이제 그 금액대가 이렇게 비슷하잖아. 예? 예, 보여. 응? 거의 비슷하잖아. 이게 뭔가 브랜드 정체성을 갖고 있는 거거든. 이게 이제 그 단가는 좀 차이나 거의 비슷해야 돼요, 객단가는. 왜냐면 이게 이제 그 브랜드 정체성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정체성 전략을 해야 되거든. 뭐 이렇게. 어? 오늘도 땡겨 올리잖아. 오늘 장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상품력으로 땡겨 올리는 거거든. 그럼 이제 이런 것도 무슨 얘기인가 하면, 맞죠? 127명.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가, 진짜, 내가, 진짜 과거와 현재를 못 속인다는 걸 확실히 알았네. 오늘 보라점이 문을 닫았더라고. 그 왜 닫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예를 들면 경쟁점이 있었다. 그러면 그날 40명의 고객이 내 고객이 빠져나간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가 하면, 내가 오늘 왔는데 이 가을 가게에 여기에 물건이 없었어. 그러면 다른 데 가서 사버리잖아. 그럼 다음에 다른 데 간다니까. 아, 이 집은 물건이 없는 집이구나. 이게 그러면 그 공들인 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니까. 그래서 내가 360일 장사를 하잖아. 뭐라 해야 되나. 내가 왜 이 잘한다고 생각을 얘기하는지를 아무도 모르더라고. 그냥 그 혹시라도 내 유튜브를 보면 신부장하고 아는미 씨는 벌써 내가 봤을 때 허당이고, 신부장은 내가 약간의 뭐라 해야 되나 지혜의 기부를 해줄게. 응?
과일 장사는 쉽지 않아. 어떤 부분이 쉽지 않은가 하면, 자, 잘 들어. 과일은 이 품위의 스펙타클이 너무나 다양해. 어? 이 품위란 이제 과일 등급을 얘기하는 거야. 그 등급에 대한 이제 단계별이 너무 심한 거야. 그래서 이걸 맞추지를 못하는 거야, 12달을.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보면 항상 가격 품질을 맞추거든. 품질 가격을. 이거는 이제 나의 능력이야. 빅데이터를 통한 AI 전략을 하기 때문에 이 가격을 맞추는 거야. 나는 벌써 꽃필 때 이제 아는 거야. 이게 올해 생산량이 어떻게 될 것이고. 그 중간에 또 정보 수집을 하지. 그래서 가면 그냥 자동으로 매출이 뜨는 거야. 그런데 나의 문제점이 있어. 나는 관리하는 법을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내가 매뉴얼하지 못했어. 나는 이제 이게 성장 전략을 계속 하다 보니 내가 잘하는 걸 밖에 할 수 없었잖아. 그래서 이제 구매 이런 것만 잘하는 거야. 뭐 예를 들면 이제 고린 플랫폼이 이제 요즘에 내가 이제 관리를 하잖아. 내가 여기에 붙어 있거든, 지금 계속. 응? 이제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 관리가 되겠어, 안 되겠어? 관리가 되지. 내가 몰라서 못하진 않거든. 아는데 시간과 이런 게 너무 에너지 소비량이 너무 내가 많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거든. 여기 이렇게 딱 봐봐. 응? 그냥 이렇게 막 해놨는 거잖아. 아니야. 단감 사과 전통적으로 이게 딱 맞는 그거야. 고구마, 샤인, 응? 반시, 어? 딱 들어오면 메인에 귤, 응? 왜냐면 무겁잖아. 바로바로 확인을 하고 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사이드는 이런 특별한 게 없어. 여기는 이제 내가 가르쳐 줄 건데, 여기는 이제 수익을 하나 놓든지 아예, 아니면 뭐 내가 주력으로 팔 거 도마도마 이런 거 엔드 대량 진열로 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스탠다드야. 여기 선혜 누님이 생각보다 엄청 잘하더라고. 스탠다드 하잖아, 그냥. 어? 스탠다드 하잖아. 이게 그냥 하루아침 되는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양쪽에 저기 들어온 입구에 메인 매대 엔드 진열 이렇게 딱 나오잖아. 딸기, 다라이 딸기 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딱 박아주거든 내가. 응? 이게 하루아침 되는 게 이게 네트워크망 없이는 안 되는 거야. 어? 여기 봐라. 어? 귤, 어? 샤인, 어? 천혜향, 한라봉, 어? 대봉 다 이렇게 파레트로 딱딱딱 갖고 있잖아. 어? 단감 뭐 이거 뒤에 내한테 받추는 애들은 나의 10배를 갖고 있지 않으면 난 거래를 하지 않는다니까.
나를 이렇게 옛날 고당도 하는 애들이 하고 이래 나를 엄청 낮게 보더라고. 난 거기에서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왜 나를 낮게 볼 수 있는지. 내가 노는 사람들이 다 뭐 그냥 이렇게 국가 그걸로 따지면 뭐 그 경호실장, 비서실장, 뭐 이렇게 국무총리 뭐 이런 애들하고 놀잖아, 내가 지금 싹 다. 어? 근데 그걸 왜 어떻게 해서 나를 낮게 보는지 난 그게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야, 네 아버지가 대통령이면 아들은 어때야? 어? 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어느 정도. 응? 그런 걸 왜 모를까가? 어? 그래서 아니, 이제 그런 관심 없어. 응? 왜냐? 이제 이게 이제 사람은 얼마든지 뽑을 수 있거든, 이제. 왜냐면 나는 이제 다 보여줄 수 있잖아. 그래서 내일 이제 두 명이 와. 응? 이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하고, 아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하고 하면 이제 두려울 게 없고 즐겁거든. 그래서 선혜 누님이 좋아하는 동생하고 같이 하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두 명하고 그 언니하고 세 명을 가지고 세 분을 이제 고림을 한번 맡겨 보려고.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하면 이제 선혜 누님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내공이 좀 있으신 분을 <clears throat> 점장으로 해서 그렇게 확장을 해보려고. 뭐 저런 분하고 조금 이제 야들야들한, 응? 그 노인 남자분, 노인 아니고 남성분 한 60대 초반, 50대 후반 이런 사람 한 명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젊은 여자분. 왜냐면 밴드하고 SNS를 해야 되니까. 오늘 내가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거네. 내가 오늘 이제 또 마지막 한마디는, 나는 정말 OTT한테 엄청나게 잘해야 된다. 응? 내가 엄청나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 평정심을 갖게 했는 나의 OTT. 하더래 이제는 나의 비전에 대해서 자주 이제 자꾸 설명하겠습니다. 봤지 오늘? 응? 이 다라이 딸기가 한 60개 정도 나갔거든? 나의 마케팅력으로. 한번 보자고. 난 벌써 딸기를 잡은 거야, 이 정도면. 왜냐? 맛있는 거 먹고 또 오거든. 응? 내가 이제 만드는 걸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난 딸기가 내일도 그게 쉽게 얘기하면 70kg 매일마다 나가 이제. 그러면서 점점 점점 키로수가 올라가. 한번 보자고. 여기도 지금도 왔잖아. 어? 어? 애기 엄마들 다 오잖아. 한번 보자고.